여기는 운탄고도 하이원 트레킹 코스 시작하는 곳입니다. 날씨가 여기가 고원지대에서 선선한, 선선하니 좋네요. 음, 처음 와보는 곳인데 오늘은 곤돌라를 타고 올라갑니다. 곤돌라, 그렇지, 이런 스키장이나 리조트에 있는 곤돌라는 처음 타보는 건데, 아, 이거 재미가 있네요. 음. 아, 이제 이게 한 이십 분 탄다고 하는데 이제 겨우 오 분 탔나? 언덕을 몇 개 넘어야 되나 본데? 음, 재미는 있네. 아래 내려다보는 경치도 좋고. 와우, 재밌겠다. 내려오고 올라가고 나무도 보이고. 야, 오랜만에 이런 호사를 누리는구나. 진짜 하늘을 향해 올라가는 느낌이 좋은데. 와우, 내려다보는 경치가 처음 보는 경치가 그런지 너무 보기 좋네. 음. 이야, 겨울에도 오면은 재밌겠다. 오, 구름 낀 게. 자, 이제 곤돌라가 도착한 정상 부근입니다. 자, 여기서 내려다보는 경치가 잠시 구경하시죠. 음. 아, 여기로 오니까 뭐 원래는 운탄고도를 가려고 했는데 지도를 보시면 고원숲길, 뭐 둘레길, 운탄고도가 여기서는 갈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일단은 고원숲길로 해서 둘레길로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좀 신기한 게 어제 뭐 비가 와서 그렇지만 이렇게 고사리 같은 이런 식물들이 많이 있고, 설악산 중, 아니 설악산이래, 그 한라산 중턱집 정도 올라가면 이렇게 막 고사리 군락지대 있고 이런 그 분위기가 나거든요. 여기가 좀 많이 비슷한 것 같네요. 한라산 중턱 쪽하고.
음, 여기를 보시면 이런 나무, 오래된 나무 그루터기들이 많이 있어요. 곳곳에 여기도 있고,
이게 부러졌네, 여기 있네.
음, 저게 부러진 건지 벌목한 것 같진 않고 옛날에 어떻게 된 건가? 하여튼 또 하여튼 이런 오래된 잘린 나무들이 많고요. 그 다음 고사리들은 완전 지천에 널렸고 좀 희한하네 동네가. 아이고, 숲을 뚫고 나왔더니 헬기포트, 어, 헬기가 내리는 자리인데 잠자리 보이시나요? 고원지대라서 잠자리가 나왔네. 많이 많이들 날아다니네. 이제 곧 서울도 가을이 되겠죠. 네, 드디어 백운산 만, 마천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이 천사백이십육 미터면은 음, 제가 갔다 온 산 중에 아마 설악산이 여기보다 높겠지? 설악산, 한라산 다음으로 여기가 높은 데 같은데, 제가 갔던 산 중에서요. 응? 이게 무슨 소리야? 어우, 잠자리 진짜 많네.
몸이 들어가 있네.
이 나무는 좀 희한하게 생겼죠? 음, 보기 나름으로 여러가지 모습을 볼 수가 있네. 희한하네. 그리고 여기는 마천봉에서 좀 내려와서 벨리콘도 쪽으로 이제 쭉 내려가는 길이에요. 근데 여기는 아까 반대쪽 고사리 밭에 비해서 여긴 전부 다 조릿대네. 조릿대 군락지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아까보다는 길이 더 낫네요. 아까는 길이 물을 품어가지고 진흙벌이었는데 여기는 그래도 물 빠짐도 좀 있는 것 같고 나름 괜찮네요. 아까보다 후텁한 것도 덜하고. 음, 갑자기 저건 뭐라고 써있는 거야?
동이 아니라 소리 내는 거네.
그러게 꼭 물통 같은 게 뭘까요? 뭘까요? 어디 봅시다. 종이야?
그러니까 이거 곰을 쫓거나
산돈 퇴치종?
산,
아, 산돼지 퇴치종! 멧돼지 퇴치종이네 이게.
그러니까
야, 희한하네. 이런 게 다 있네. <laughs> 아, 참. 어디?
자, 내가 흔들어 줄 테니까.
어, 그리고 흔들어 봐봐. 아, 이게
아, 에이씨, 묶여버려.
참 이런 것도 있구나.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참 별일일세.
뭐,
아, 일단은 숲 때문에 경치를 못 봤는데 여기서 이렇게 정, 경치를 보는 수밖에 없겠네요. 이제 내려간 막길이라 좀 아쉽네. 저기 멀리 보이시면 풍력 발전기도 보이시죠? <laughs> 야, 저게 무슨 리조트가 있네요.
저기는 일 박 이 일로 와가지고 해야겠다.
음, 아래 골프장도 있고. 자, 우린 또 숲길을 향해서 가야지. 드디어 제가 산에 갈 때마다 나타나는 버섯들이 또 나타났네요. 버섯들 참 희한해. 에헤, 반갑구나. 첨가물 들어갔잖아. 야, 야, 너 땅콩 같은 거 있으면 주려고 했는데 줄 게 없다. 야, 미안하다. 너도 안 도망가는 거 보니까 이미 사람 손 탄 거 같은데 <laughs> 어떡하지? 미안하다. 잘 살아랑. 짠. 처음에는 버섯이 아닌 줄 알았는데 버섯이네요. 꼭 딱 달걀만 하네. 설마 댕구알 버섯은 아니겠지? 자, 반가운 샘터가 나왔네요. 예전에는 약수터로 썼나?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긴 한 것 같은데. 음. 자, 이제 벨리 콘도길로 내려가다가 좌회전하면 다시 마운티, 마운틴 콘도길로 가는, 우리 원래 주차했던 곤돌라 탔던 그리 가는 길이 나옵니다. 근데 이 길은 좀 넓직하고 차도 다녔던 것 같고 좀 편안하니 좋네요. 옆에 나무들도 쭉쭉 뻗고, 여기는 뭐 둘레길 몇 코스라고 써있긴 한데 하여튼 나중에 찾아오실 때 잘 찾아서 오세요. 자, 이제 이런 길이 그냥 쭉 연결되는 것 같으니까, 음, 저번 주에 있어서 저번 주에 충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이번 주는 그 다음 팔 보의 두 번째 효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뭐 효에 관해서는 다들 아시잖아요. 고등학교 때 배웠던 뭐 효도의 세 가지, 뭐 입신양명, 부모님 뜻을 잘 보살핀다 해서 양지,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부모님 보살피는 봉양, 뭐 입신양명 말 그대로 뭐 출세하는 건데, 요즘 세대에 입신양명이라는 것은 돈 잘 버는 거라고 얘기해야 되나? 근데 이제 그런 뭐 상투적으로 누구나 알고 있는 얘기 말고 한 가지 사례를 얘기하면, 에, 제가 지금 어머니랑 같이 살고 있는데 나름 어머니한테 잘해드리려고 노력을 하죠. 나름 학교 다닐 때는 범생이 소리도 듣고 다녔고, 근데 동생은 조금 사고도 치고 그랬죠. 그러니까 어머니 말씀이 너는 그래도 뭐 엄마가 마음고생 안 하고 잘 키웠다고 하셨는데 동생 녀석은 조금 사고도 쳤고 힘들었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지금 누가 효자일까요? 제가 지금 아무리 어머니 잘못인다고 해도 동생보다 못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동생 녀석이 결혼을 해서 정말 귀여운 손자 하나를 어머니께 보여드렸거든요. 그걸로 게임 끝이에요. 어머니는 지금도 매일 밤 동생 아들 녀석하고 화상통화하는 재미로 사시고 계시거든요. 물론 요즘 세상 애 낳기 힘든 세상이어서 여러분 애 낳으세요, 그래서 효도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지만 정말 모든 사람이 결혼해서 아들, 딸 낳고 경제적으로 부담 없이 잘 살 수 있는 세상이 오기를 바랍니다. 일단 지금 생각하는 효는 그거 같아요. 정답은 아니겠지만. 이거 보이시나요? 나무 중간에서 뿌리가 내렸는데 이 나무 뿌리일까요? 아니면 기생식물의 뿌리일까요? 좀 신기하긴 한데 뭔지 모르겠네. 이 버섯 보이시죠? 진짜 신기한데? 지금 커다란 빵 모양인데 이렇게 얘도 독버섯 같죠? 야, 오늘은 좀 희한한 버섯들이 많네. 여기도. 여기를 보시면 그냥 둘레길을 계속 걷고 있는데 다시 출발 지점으로 가는 길인데 길이 좀 위험하다 싶은 데는 잘 정비를 해놨네요. 그리고 곳곳에 뭐 기업체들 뭐 연수 와가지고 행사 활동하고 뭐 보물찾기 했고 뭐 그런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는 거 보니까 뭐 그래서 깨끗하게 정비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쪽 둘레길은 편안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철이 철인 만큼 양쪽을 잘 살피면서 다니시면 희한한 버섯들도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오늘 올린 버섯 말고 한 종류만 해도 한 서른 가지 정도 되는 버섯을 오늘 본 것 같은데, 하여튼 여름철에 오시면 버섯 구경도 한번 해보세요. 어, 좀 전에 저 숲을 빠져나왔습니다. 빠져나오니까 자 보시면 노란 거 루드베키아랑 그 옆에 달걀꽃이라고 불리는 우리 개망초들이 많이 폈네요. 여기가 이제 스키 타고 내려오는 슬로프 구간이나 보네. 하하, 야 이거 좋네요. 갑자기 숲을 통과하자 이렇게 뻥 뚫린 이런 길이 나오니까 야 이거 기분이 좋아지네.
해, 이 녀석 앉으라고 하니까 앉네요. 잠자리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본 거는 처음인데? 음.
아, 우리 일찍 내려오길 다행이다. 야, 저기. 구름 다 쌓였다.
어, 그래. 산에 구름이 점점 더 끼네. 빨리 내려오길 잘했다. 자, 이제 거의 내려왔는데 벚밭이 이쁘죠? 오늘 참 기분 좋은 여행을 한 것 같아요. 좋은 경치도 보고 공기도 선선하니 좋고, 마지막으로 이런 아름다운 꽃밭도 보여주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